제가 구십 하여튼 그 초년도에 어느 본당에 보좌신부를 했었어요. 보좌신부를 했는데 굉장히 만 삼천 명 본당이었어요. 여성꾸리아가 성지순례라는데 관광버스가 열세 대가 가는 거예요. 열세 대가. 근데 이제 보좌신부랑 가고 싶은 거예요. 꼬시는 거예요. 신부님, 우리랑 성지순례 가요. 성주. 난 싫습니다. 왜 가기 싫습니까? 아니, 갈 땐 거룩한데 올 땐 너무 정신이 없어서 난 싫다. 걱정하지 말고 그런 일이 있어도 우리가 막아주겠다. 네, 알겠습니다. 갔어요. 갈 땐 정말 거룩하게 가더라고요. 근데 올 때는요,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이 아파트 촌에 있었던 성당인데 젊은 엄마들인데, 아니 내리자마자부터 술을 박스로 먹더니 올라 취해갖고 그 복도 사이에 나와갖고 막 관광버스 춤을 추는 거예요. 막 이제 막, 여, 막 올르니까 보좌, 젊은 보좌 신부랑 춤을 추고 싶은 거예요. 끌고 나가려고 그러는데 단장님들이 막았어요. 저 맨 앞자리에 앉았고. 저는 춤출 줄 모릅니다. 아, 신부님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어떻게 알아서 해요? 내 손을 붙잡더니 막 추는 거예요. 한 오 분 정도 이제 자매님들하고 춤을 춰, 춰갖고 이제 들어오려고 그랬더니 어딜 들어가냐. 오늘은 안 된다. 내 이 양복 뒷덜미는 힘이 왜 이렇게 좋아. 그러니까 갈 때는 자매님들인데 올 때는 아줌마로 변합니다. 아줌마로. 그래갖고 좀 앞에서 막 춤을 추면 저 뒤에서 뭐라고 그러냐. 야, 니네만 신부님 데리고 놀지 말고 뒤로 좀 보내. 앞에서 뒤까지 그냥 통제가 안 돼요. 통제가. 근데 저는 충분히 이해를 해요. 아니, 더 심하게 놀아도 전 된다고 생각해요. 더 심하게. 어쨌든 통, 아, 경찰이 뭐 있다 그래도 앉지도 않아요. 보라고 그러고 막 그런데 성당 도착 이 킬로미터 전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누가 갑자기 마이크를 잡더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러면요, 자기 자리로 다 뛰어들어가 알아서. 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전능한지 그때 알아봐요. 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 하면은 이제 머리를 쓰다듬습니다. 머리를 쓰다듬. 성모님 마음을 가라앉혀주죠. 영광이 하면요, 영광이 하면요, 다시 우울 컨셉으로 돌아갑니다. 아니, 누가 하느님을 믿으면서 그렇게 우울하라고 그랬어요? 누가 하느님을 매일 성체를 영하면서 누가 그렇게 우울하게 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예수님께서요, 첫 강론, 당신이 구원사업의 첫 강론이 뭐였느냐 하면은 구약 성서는 해지 말아라, 이거 하면 안 된다, 저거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맨 해지 말아야 했는데 예수님의 첫 강론은 뭐였냐면 해라요, 해라. 어떻게 해라? 행복해라.